안녕하세요. 오늘은 Non-IT 조직에서 애자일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까 합니다. 특히 애자일의 기능들 중에서, 스킬들 중에서 일일 미팅에 대한 부분에 초점을 맞춥니다. 애자일은 민첩하게 개발하는 방식이죠. 고객의 요구사항을 빠르게 파악해서 중요한 일부터 먼저 합니다. 그래서 또 일을 작게 나누어서 반복해서 민첩하게 실행하고 그 결과를 고객에게 피드백을 해서 또 받고 고객이 원하는 가치에 접근하게 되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스크럼 프로세스나 칸반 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애자일 선언문을 Non-IT 조직에 대입해서 한번 다르게 표현해 보면 프로세스보다는 고객과의 공감을, 보고서보다는 고객에게 가치 제공을, 계약 협상보다는 고객과의 협력을, 계획을 따르기보다는 고객의 요구 변화를 좌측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오른쪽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애자일 선언문이, 선언문이 가지고 있는 본질에 집중하고 신뢰하고 지속적으로 함께 개선하는 정신은 변함이 없습니다. Non-IT 조직에 애자일 적용할 때 우리가 특히 일일 미팅 적용할 때 대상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여러분들의 조직은 잘 운영되고 있나요? 혹시 아래 여덟 가지 사항 중에서 몇 개나 해당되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팀원 간 정보 교류가 잘 되지 않는다. 팀 내에서는 오랫동안 방치된 업무가 있다. 어떠한 팀원이 이미 문제를 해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팀이 다른 시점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풀려고 애를 쓰는 경우도 있다. 팀의 진척사항이나 이슈가 잘 드러나지 않는다. 특정 팀원에게 일이 몰려서 그 팀원의 한계가 팀 조직 전체의 한계로 나타나기도 한다. 그날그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다. 과제가 순조롭게 진행되다가 후반부에 들어서면 숨어있던 문제가 발생이 된다. 과제 점검 회의가 많아진다. 이러한 상황들이 여러분들이 조직에서 나타나고 있다면 일일 미팅 적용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일일 미팅의 규칙입니다. 팀원들과 합의를 해야 됩니다. 미팅 시간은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언제 하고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것을 서로 합의를 해야 되겠죠. 미팅 시간은 가능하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애자일에서는 십오 분을 초과하지 말라고 하지만은 Non-IT 조직에서 적용을 해보니까 삼십 분이 적당한 것 같아요. 팀원 전원이 참석해야 하고 전원이 이야기하도록 해야 합니다. 오프라인이 꼭 아니어도 됩니다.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자택근무도 있고 그리고 근무하는 장소가 서로 다르기도 합니다. 출퇴근 시간이 다르기도 하고요. 그럴 때는 온라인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오프라인의 장점은 신뢰를 만들기 좋고 상대가 이야기할 때, 이야기 들을 때 감정을 읽기가 좋고 그리고 같은 팀이라는 것을 더 느낄 수 있다는 좋은 장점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죠. 일일 미팅의 진행은 수평적인 소통을 기본으로 합니다. 팀원들이 전원이 돌아가면서 세 가지는 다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어제 내가 한 것은 어떤 일이었고 오늘 나는 뭘 할 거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런 이런 도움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짧게 이야기합니다. 미팅을 위해서 별도의 자료는 불필요합니다. 일일 미팅은 보고하는 자리가 아니고 대화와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팀장은 facilitator나 코치 역할을 해주면 좋습니다. 팀원들이 자유스럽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요. 어떠한 팀원이 말을 주도하거나 길게 이야기할 때는 우리 일일 미팅의 원칙을 이야기하고 짧게 하도록 또 교정을 해주고, 팀원이 실수를 하거나 잘못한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팀원이 일하는 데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적극 해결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일일 미팅이 정착이 됩니다. 일일 미팅에서 흔히 나타나는 실수의 장면들입니다. 팀원들이 팀장에게 업무 보고하는 형태로 진행을 합니다. 정해놓은 미팅 시간이 반복적으로 초과합니다. 팀장이나 주관자가 없으면 미팅이 시작도 되지 않습니다. 실수나 잘못한, 잘못한 일을 숨기거나 변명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미팅에 빠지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미팅 분위기가 할 말 없어요, 문제 없어요 하고 소극적으로 흘러가는 것. 이러한 부분들이 발생되었을 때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일일 미팅이 잘 되지 않고 있구나.
일일 미팅은 간결하고 팀은 모두 알아야 할 사항에 집중해야 합니다. 혹시 미팅을 하다가 이런, 이러한 장면들이 흔히 나타나지 않나요? 몇몇 사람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이 길게 이야기될 때 팀은 전원이 알아야 될 내용이 아닌 경우죠. 우리 팀 외에, 팀에 참석한 사람 외에 다른 사람이 참석해야만이 회의가 원활히 진행되는 경우, 또 논의할 내용이 너무 길어지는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일일 미팅을 멈추고 완료하고 해당되는 사람만 추가 미팅을 진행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세상에 완전히 같은 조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일 미팅을 A라는 조직에 성공했다고 해서 똑같은 걸 B 조직이 성공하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완전히 다른 조직도 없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아니죠. 애자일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리고 또 경험에 의해서 나와 있던 방법은 우리가 참고해서 우리 조직에 맞는 일일 미팅 문화를 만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강의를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애자일 스킬 중에서 페어 프로그래밍, 그 짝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Non-IT 조직에서 활용할 수 있을까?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